그때 그 남자친구 말고 그 이후에도 조금 그런 식으로 했던 건 아니에요?
음.
아니면
이건 연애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인 것 같은데.
어.
아, 양쪽에서 한 사람은 여자를 조주고 한 사람은 남자를 조주고 있습니다.
어.
<laughs> 우리 간만에 둘이 합의 맞아. 자, 새우 논쟁과 패딩 지퍼 논쟁, 블루투스 연결 논쟁과 소주 논쟁이 남아 있는데 요걸 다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뭐 박종윤 씨는 지금 이거 다섯 개 다 안 된다고 절대 안 된다고.
어. 네. 네. 걔는 절대 안 되지.
어.
어.
그러니까 일단 새우 논쟁은 그 내 애인이 내 친구 새우 까주는 거죠.
음.
어.
그쵸.
예.
음. 요거는 안 되지.
근데 아, 근데 저는 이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제, 제 친구 중에서 이런 친구가 있어요.
네.
항상 그 친구가 갑각류는 전, 전담이야.
음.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아예 손을 못 대게 해.
아.
만약에 내 남자 내 남친이 그걸 전담한다.
그치.
그러면은 상관없을 것 같아.
음.
전매 특허면 가능.
응.
음.
전매 특허면.
전담이면 인정.
이러면 상관없지.
그래, 다 같이 먹는 건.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나를 까주면서
음.
어.
음.
내 친구 거를 딴 사람도 있어. 근데 내 친구 걸 까주고 내 것 까주고 얘 것 까주고 이런다.
어.
이건 안 되지.
그건 당연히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음.
음, 저 족가는 거지 진짜.
어? <laughs>
족가고 있네 진짜. 바로 귓방맹이 나. 귓방맹이도 아니고 얼굴 때려. 이렇게 이렇게 얼굴을 때려야지 이렇게. 중화요리집 갔는데 젓가락 껍질을 까주는 거. 젓가락 포장을 까주는 거.
와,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전민기 씨가 다른 여성분한테 까준 거 안 돼요?
전민기는 그걸로 막 뭐를 받침대를 접어서 놔주더라고.
어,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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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그 두 번 반 접어서 반 접으면 이렇게 돼.
어, 어, 그걸 만들고 무슨 수건으로 오리 같은 거를
어.
네.
만들어가지고 주더라고.
야, 걔도 노력 많이 하면서 살았네, 걔도.
음.
어, 나한테만 안 해줘, 그런 거는. 음.
<laughs>
어쨌든 그런 거 해줘요, 전민기 씨.
어.
어.
어, 싫어요, 싫어.
싫어요? 그러면 누나 친구가 민경한테 해주는 거는?
딱 싫어요. 어, 그것도 쌍년이지, 완전.
어.
아, 그래? 아, 원래
선 넘은 거지.
젓가락 까주는데?
직거나 신경 써야지.
셋이 있는 자리에서 미녀 씨도 해주고 민기 씨도 해줬어.
음. 다 둘 다 까줬어요?
어.
아, 그럼 괜찮아요.
그럼 괜찮아?
어, 그럼 괜찮아.
아, 근데 셋이 같이 있는데 넌 안 까주면서 네 남자친구만 까주면 그건
그래, 그래. 아, 그거 말도 안 되고 미친년이지
어.
미친년이지.
진짜.
젓가락을
<laughs>
어.
종이를 뜯어서 까.
어.
민기 민경한테 주면서 오빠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주면은 뭔가
아!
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손, 손가락 손가락 사이에 끼워서 오빠 이렇게 주면
아, 손기술을. 어. 어. <laughs> 마치 연상시키듯이.
어.
<laughs>
음, 아무튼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물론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어, 뭐, 뭐 저는 젓가락 정도는 뭐
어.
음.
어.
껍질 벗겨지는 것도 괜찮아요?
<laughs> 그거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어.
음.
문서 언니는?
저도 같 저랑 같이면 상관없고.
어.
음.
음. 근데 언니는 안 해주고 상대만 해주고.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그건 말이 안 되죠.
그건 진짜 말이 안 되지. 그건 말이 안 돼.
그러면 젓가락이 관자놀이로 가 있겠죠.
어.
저는 그럴 때 잘 참지도 않아요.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왜 보통 참고 있다가 뒤에서 남자친구한테 막 조지잖아요.
어.
좋지지요.
전 바로 얘기해요, 그냥.
아, 그 자리에서?
뭐라요 그러면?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러면
<laughs> 바로 얘기해요.
어.
음.
그냥 애초에 이렇게 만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어.
어.
그것도 그래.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맞아.
아.
마음이 없이 한 행동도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그 선을 정해주자 뭐 이래서 생긴 논란들이잖아요, 사실.
음. 그쵸. 음.
자, 그러면 술 논란인가요? 그거 한번 가자, 갑시다.
소주 논란.
소주.
어.
나랑 나의 애인이 그리고 친구, 그러니까 셋이 소주를 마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너무 취한 거야. 그래서 술을 더 이상 마실 수가 없어서 옆방에 가서 먼저 잠이 듭니다.
어.
음.
나의 애인이 친구랑 둘이 남아서 이 남은 술을 먹는다.
음.
요거 된다 안 된다?
난 됐었거든요. 안 된 계기가 있습니다.
사건이 벌어졌나요?
아.
아, 사건이 벌어졌어요. 저는 트라우마까지는 아니지만 그 장면이 너무 충격적으로 남아있어요.
이거 봐. 안 되는 거야. <laughs> 음.
네.
제가 살던 아파트였어요. 근데 큰 방에서 다 같이 먹었어요. 이렇게 침대가 있었어.
네.
먹다가 나는 술을 잘 못 먹으니까 또 피곤하고 그래서 내가 바로 옆에 침대 올라가서 먼저 잤어.
어.
야, 남은 술은 니들이 먹고 자.
어.
그랬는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내 여자친구가 내 친구 팔베개를 하고 자고 있는 거야.
어디서요? 그 큰 방에서?
큰 방에서 난 침대에 있고 침대 밑에서.
<gasps>
안 되지.
한 거야 안 한 거야?
아니 그 한 아유.
아유 뭘 해, 해, 하고 이러진 않았겠지.
그냥
이건
했으면 오히려 그렇게 못 있을
팔베개만?
그치,
거야.
어
그치.
어.
아.
그거를 그렇게, 그렇게 자고 있더라고. 근데 여자친구가 잘 때 손에다가 내 옷을 이렇게 꼬고 자는 게 버릇이었거든.
버릇이었어요? 어.
근데 그걸 그렇게 하고 자고 있더라고.
아니면 근데 남자친구인 줄 알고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착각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착각도 문제인 거지.
응.
네.
음.
근데 용서는 해줄 수 있잖아. 모르고 그런 거면.
그랬는데 여자친구한테는 말 못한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음.
아, 그 장면을 보고서요?
어. 그냥 헤어졌던 것 같아.
어.
나중에 그냥. 어.
음.
어.
아 근데 너무 충격이었어. 이게 와 씨 순간적으로 이게 어떻게 대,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어, 놀랐겠다.
그래서 바보같이 그냥 계속 자는 척했어요.
음. 음.
못 본 척.
아 불편해.
어. 아, 이, 이 장면이 나는 와 이게 뭐지? 싶더라고.
음.
근데 이게 애매한 거야 이게. 네 말대로 그냥 술 먹다 그냥 그냥 잤는데 이렇게 됐나 싶기도 하고 막.
그치, 어.
왜냐면 나는 선택을 내려야 되는데 만약에 이거 갖고 문제 삼으면 친구도 못 보고 여자친구랑도 헤어지고 둘 다 난 잘라내야 되는 상황이잖아.
음, 음, 음.
음.
내가 크게 문제 삼으면.
그쵸.
어.
친구랑은 어떻게 되셨어요?
친구랑은 얘기 안 했는데
친구 여자친구랑 셋이서 술 먹었대.
어. 복수하려고.
<laughs> 잘 못 만나게 되지 그런 일이 있으면.
어.
음. 저는 이게 문선 언니한테 진짜 궁금했던 게 언니는 술을 평소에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뭔가 이게 흥이 올랐는데 술을 남긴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용납할 수 없는 분들이 보통 아, 뭐 그거야 술자리 계속 이어지는 거는 별 문제가 안 되지라고 생각하시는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음.
언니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애주가로서.
저는 솔직히 이런 경우 많았어요.
그랬을 것 같아.
예.
<laughs> 아.
너무 너무 많았고 그러니까 막 뭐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 내 내가 내 친구 남친이랑 먹은 적, 내 친구가 내 남친이랑 먹은 적 뭐 너무
어.
음.
놀러 같이 놀러 다니면 너무
음.
어.
많았고 별로 딱히 뭐 문제 될 일도 없었고
이 이건 내가 확실하게 인증할 수 있는 게 우리 가게에 항상 문선이 여자친구랑 문선이랑 문선이 남편이랑 셋이 왔어.
음.
항상 문선이만 먼저 업혀서 내려와.
<laughs>
어, 항상 늘.
그래서 뭐 딱히 문제될 것도 없었고 한 번도 신경 쓰고 그런 적이 없었는데
어.
네.
한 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이, 이때도 진짜 기분 나빴던 게 한 번 술을 먹다가 제가 너무 이제 힘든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집에 가야 될 것 같다.
어.
그랬는데 내 친구랑 내 남자친구는 흥이 오른 거야, 오를 대로.
어.
아.
그래가지고 막 한 잔 더 하겠대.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간다 그러면 당연히 나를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어.
그렇지.
하고 그러면은 나 먼저 갈 테니까 둘이 한 잔 하고 와. 그랬더니 아, 두, 내 친구 둘 다 다 취한 거지.
근데 진짜?
내 친구랑 내 남친이랑 아 진짜? 진짜? 막 이래.
어.
그래가지고 어, 나 먼저 갈게. 그냥 둘이 한 잔 더 해. 뭐 어때? 나 너무 피곤해. 그리고 갔는데 남친이 안 따라오는 거야.
어.
아.
아.
그래가지고 그래, 아니 많이 취한 건 알겠는데 그래서 일단 워낙 친하고 같이 술을 많이
미친 거지. 어.
어.
먹었으니까 일단 이해를 하려고 집에 간 택시 안에서 생각하는데
아, 택시 탔어요?
언니 혼자?
아 갔어요. 갔어.
<gasps>
그래서 택시 안에서 택, 이해하려고 계속 이해하는데 점점 스팀이 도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너무 이제 집에 가, 도착해서 너무 빡쳤어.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지?
음.
용서를 못 하겠는 거지 이제.
음.
어.
그래서 내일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조지지? 이제 이러고 일단 놔뒀죠. 둘 다
네.
어.
취했으니까. 근데 내 친구네 집에 가서 또 술을 먹은 거야.
집에
아,
야.
와.
아니 술이 취해서 나를 못
그거면은
했네.
데려다 주면서도.
했네.
아니 아니 아니에요.
했네. 했어.
그랬다가 한 새벽 한 시쯤인가 나와, 나온, 나와서 간 건 아는데.
에이, 그러니까 나오기 전에 했네. 했어.
그러니까 한 시 전에 할 수 있지.
어. 했네.
섹스 한 시 뒤에, 한 시 이후에만 할 수 있나?
어.
아 그렇게 하지 마. 연락 빡치니까. <laughs> 안 그래도 빡치는데 연락 더 빡치니까.
아, 지난 일인데도 고스란히 감정이 올라와?
어, 어, 그거 아직도 좀 열받아요.
어.
어.
아직도 빡쳐.
아, 이거는 근데 좀
아, 근데 이해해. 나도 그때 그 장면 떠오르면 아, 나도 약간
어.
그죠?
트라우마야.
아, 일 차적으로 둘이서 술을 먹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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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왔다는 건 이건
아,
그래.
이거는
그거는
뭔가 다른 목적이 있는
이거는 종 이거
아니 왜냐면
거잖아.
이거는 종윤이 형 있었으면 욕 한번 심하게
어.
어, 어.
날라갔습니다.
어.
죽통 돌려야지.
같다.
연 놈 다 죽여야 돼.
어.
씨발년이 둘이 집에 가지고 섹스! <laughs> 종윤이 잘하는 거 있잖아. <laughs> 민경아 편집으로 이거 종윤이가 섹스하는 거 넣어줘. 둘이 집에 가서 뭐 했을까 종윤아?
어.
섹스.
제가
안 돼. 집으로 가는 건 안 돼.
음.
네, 그거는 되게 기억에 남, 남아요.
음.
그 이후에 그러면은 그 사건에 대해서 그 여자친구한테 이야기했어요? 뭐 남자친구야 당연히 잡돌이 했을 테고.
여자친구한테 얘기 안 했어요. 여자친구한테 절대 얘기 안 했어요.
아, 얘기 안 했어요?
한 번도 얘기한 적 없고 아직도 얘기한 적 없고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
그럼 지금 그 친구와 관계는 괜찮아요?
음.
어, 근데 그 친구가 다른, 그러니까 지, 그때 그 남자친구 말고 그 이후에도 조금 그런 식으로 했던 건 아니에요?
음.
아니면 딱 그
음, 아니, 아니.
음.
남자하고만?
그 사건 하나고 그 친구는 제가 되게 이제
음. 어.
아, 민현 나 세게 조질라고 들어갔어 지금.
아.
<laughs>
<laughs> 어떻게 한번 <laughs> 어떻게 한번 방송인데 말려줬어야 됐나?
아, 세게.
아.
아, 쌍년 하나를 지금 만들고 있었거, 제조하고 있었거든 이렇게.
근데 어. 근데 미녀가 지금 이렇게 문선이 상대로 작업 들어간 것도 순전히 방송을 살리려는 마인드는 아니었어.
<laughs> 네, 실제 열받게 하려고 지금.
언니 손 걷었었거든 아까.
어, 왜냐면 아까 전에 계속 전민기, 민기, 민기 형
아, 거의 다 왔었는데.
어.
예시만 계속 들어가지고 좀
<laughs>
어.
응축된 게 있거든. <laughs> 너도 하나 맞아라 이러는 거.
<laughs> 어.
아이씨, 거의 넘어왔는데 진짜.
<laughs>
<laughs>
이게 친하지만 기싸움이거든요.
아.
아, 근데 나 문선 씨 말 못했다 그랬잖아.
네.
음.
나도 똑같이 말 못했잖아.
음.
진짜 말 못한다.
음, 막상.
어.
음.
어, 나도 말 못할 것 같아 왠지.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친구 그 상황을 의심하진 않았고 집에 간 걸 의심하진
네.
나도 의심하진 않았던 거야.
않았고 어 그래서 친구한테 뭐 딱히 어
그러니까. 근데 상황은 싫은데 의심을 하는 건 아닌데 상황이 싫은 거지.
어 그래서 친구한테는 말할 거리가 없다고 생각했고
음.
음.
이제 그 남자 친구한테 나중에 얘기했죠. 남자 친구한테
음.
친구한테 말할 거리가 왜 없어. 너도 같은 여잔데 만약에 그 친구가 자기 남자친구가 자기 너, 너희 집에 간다 그러면 그 친구도 빡칠 일이라는 걸 몰랐을까?
어. 아 왜냐면은 집 밖에 그때 갈 수가 없는 상황이긴 했어요.
왜요?
그 자리에서 그냥 이어갔으면 됐잖아.
그 왜? 아, 모텔에 빈방이 없었나?
<laughs>
아, 풀만시.
아니 뭐 하여튼 시간 시간상 집으로 갈 수밖에 없는 약간 상황상 뭐 그런 게 있었고 근데
응. 어.
어.
대신 이제 남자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했죠. "내가 집에 간다는데 나를 안 따라오고 걔랑 술 먹는 건 진짜 아니지 않냐."
어.
음.
그랬더니 남자 친구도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술 깨고는 인정을 했죠.
어.
음.
"아 내가 그때 진짜 너무 큰 실수를 했다."
어.
음.
그래서 그건 인정을 했는데
아 근데 아무리 취해도 그렇지 나는 이거는 와 보통
실수라는 걸 인정했구나. 음.
너무 세.
이제 연애를 좀 해보고 여자의 심리에 대해서 잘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이건 상식적으로 여자친구를 따라가지 않나.
음. 음 그러니까.
어.
근데 술이 좀 많이 취해 있긴 했어요.
어. 이건 연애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인 것 같은데.
어, 그치.
어. 자, 이제 남자를 조지기 시작합니다.
음.
<laughs>
아니 뭐 문선이가 만난 남자들이 다 그렇지 뭐.
아, 양쪽에서 한 사람은 여자를 조지고 한 사람은 남자를 조지고 있습니다.
어.
<laughs> 우리 간만에 둘이 합이 맞았어.
아 종윤이 때 불편했거든.
아, 지금 멘탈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어.
아 네.
나갔어.
아, 지나간 일인데, 아, 좋아서
아. 아.
음, 음.
협공이죠, 이게. 아.
미녀와의 호흡이 이렇게 좋았던 건 처음인데.
<laughs> 아니, 근데 저 남자분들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술을 마시면 내가 정말로 이 여자를 이성으로 보지 않았는데
네. 네.
어.
술 기운에 이 여자가 좀 여자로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그럼요. <laughs> 그럼요.
아 그럼 백 퍼센트,
아,
아 그 그럴 수
백 퍼센트지. 술 먹으면
아.
그럴 수가 있냐 진짜?
술 먹으면 위험해. 술 먹으면 위험해.
아, 그래요?
술 먹으면 위험해.
근데 여자들은 잘 안 그러잖아요.
어. 왜냐면
아니, 난 그래요. <laughs>
술 먹으면 평소에 나를 지켜주던 도덕적 관념
회식 세게 한번 해야겠다.
그렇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낮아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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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내려가.
근데 그게 이제 평소에 이성적으로 쪼끔
음.
네.
응.
호감이 있어야 그렇게 되는 거지 전혀 이성적인 호감이 없었는데 그럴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그 부, 그날의 분위기에 따라
예를 들어 신유진 변호사님. <laughs>
음. 아,
그러면 이렇게 되지. 한 잔, 두 잔, 세 잔, 네 잔 계속 높아지지.
신유진 변호사님은 이제 한 술겜, 두 술겜, 세 술겜, 네 술겜 이렇게 가는 거야.
야 어떻게 이렇게 잠깐 이 아니 어떻게 정반대되는 케이스를 그렇게 바로 찾아내지?
안 되죠. 정신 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깜짝 놀랐네.
일단 그런 자리를 절대 만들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음.
아 진짜 유진이 누나는 정말 아 뭐랄까 친누나 같아요.
어어.
음, 친누나 같아. 어.
더 이상 말을 이어갈 수가 없네요. 어, 너무 불경스러워서.
어떤 어떤 비유를 해야 되나라고 했었는데 이게 친누나가 들어와가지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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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불경스러워서.
그것도 아닌 것 같거든.
예.
너무 불경스러워서. 아, 친누나도 아니고 그냥 그분은
어. 어. 그냥 거의 패륜으로 답변을 드리면 친누나한테 무너져도 유진이 누나한테는 안 무너질 것 같은 느낌. <laughs> 자, 여러분 비유입니다.
어, 세게 간다.
자, 비유입니다.
나는 엄마, 엄마 갑니다.
그 정도로 지킬 수 있는 누나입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아. 음.
술자리에서 많은 역사들이 생기잖아, 솔직히.
그쵸.
음.
대부분 술자리예요.
음.
어.
예.
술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네.
어.
어.
음. 어쨌든 이제 오늘 이제 이런 논란과 관련된 논쟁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 논쟁 자체가 너무 피곤하다.
어.
그만 좀 해라. 뇌절에 뇌절이다. 막
어.
음.
이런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재미로 시작했지만 이거 가지고 워낙 너무 이제 서로 토론을 하니까 여기에 또 피로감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자꾸 이게 불편함을 생성하는 것 같아가지고 없어도 될 불편함들을 자꾸 제조해서 논란, 요즘 이제 어그로라 그러죠.
음.
논란이
네.
음.
생겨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니까 아, 이게 좀 피로도가 좀 쌓이긴 합니다.
음.
네, 그냥 각자의
네. 그래도 음.
예.
알아서 그냥 건강
재미로만.
음.
음.
재미로만 하시고 현실에서는 각자의 건강한 가치관으로 판단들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